출구통 어디 갔노? 떨어뜨려가지고 이거 튕가서 넣는 건데, 이야, 씨, 안 보이는 와이어가 있어. 출구통이 없는 것 같지만 저 와이어가 은근히 또 인형을 못 뽑게 하는 거거든. 들었다 놨다 하면서 튕겨서 튕겨서 뽑는. 그 다음 해보자. 이거는 될 것 같아. 저거는 주작이지만. 자, 라이언 들었다가 들었다. 아이고, 자, 아씨. 아구 주작을 하네. 아, 들지도 않네. 들었다가 놔야 되는데 이 기계가 굴려 굴려 굴려. 이거 드리블 게임이다 이거. 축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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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블 드리블. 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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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어. 까! 아, 드리블 실패하네요. 자, 들러서 한 마리 뽑아냅니다. 나쁘지 않았죠? 이것도 라이언 이것도 한번 들어보자. 자, 한 마리 캐치야. 오, 좋아요, 좋아요. 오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나쁘지 않고요. 자, 박지성급 드리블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요. 그렇다. 두 마리 뽑아냅니다. 자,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. 끝나지 않았습니다. 야, 저 큐방 포켓몬 아니야, 저거? 자, 아, 힘 없네. 이거 뭐야, 이거? 파병 같냐? 자, 파병 인형 잡았어요. 아, 이거는 안 튀네. 자, 이 말을 치우고, 그렇지. 악을 치우고 저 피카츄를 해야 된다. 아, 지금 기계까지 안 가네. 자, 파병 마시마로. 자, 파병 마시마로 잡았는데요. 흑형. 아, 이 돌덩어리 넣어놔갖고 안 튕기네. 이게 인형이 튕겨야 되는데. 쿵 떨어지네, 묵직하게. 그렇지. 그렇지. 세 마리 뽑아냅니다.
자, 일단 3마리 이득 보면서 악어까지. 아, 세워버렸어요. 자, 지금 3마리 뽑았는데 10,000원 더 해가지고 이거 싹쓸이 한번 노려볼만 한데요. 통쓰리 하면 또 오지지 않겠습니까? 많은 겁니다. 와. 아, 저 피카츄가 문제인데. 기가 저까지 안 가서. 아, 피카츄. 자, 악어. 악어도 무거워 보이던데. 아싸, 좋았어. 들었어, 들었어. 자, 박지성급 드리블을. 아, 좋습니다. 자, 던져냈거든요. 자, 피카츄하고 몇 마리 안 남았습니다. 피카츄도 지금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, 자, 잡아내거든요. 좋고요, 좋고요. 자, 이용표고 드리블이 들어갑니까? 아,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. 자, 다시 한번. 요거 머리 잡아갖고 뒤집어 좀 될 것 같은데. 자, 이제 Y에 걸리긴 한데, 자, 여기서 앞으로만 딱 뒤집어주면, 아, 요게 약간 보니까 그냥 들었다 놨다 안 되고 약간 이제 와리가리 싹 하면서 싹 들어줘야. 자, 앞으로 앞으로, 그치 그치. 자, 와리가리가 되니까, 아, 자, 이거 거의 다 떨어지거든요. 여기 살짝 이제 왼쪽 끝에서 살짝 들어주면 들었다 나면 될 것 같은데요. 자, 왼쪽 끝에 살짝 들었거든요. 자, 왼쪽에 힘이 실리면서 안으로 살짝 들어지기만 하면 되는데요. 크아, 들어갑니다. 자, 악어 대가리를 잡아서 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악어 대가리 딱 들어서, 그렇다. 완벽한 시나리오. 자, 두 마리만 잡으면 통쓰리가. 자, 빨간 인형. 이거 이름 모르겠네요. 요 이름이 뭐니? 어우, 찾기 힘드네. 악마네, 악마. 악마짱인가? 악마짱. 자, 악마짱. 자, 악마짱. 와, 이거 악마짱 안 잡히네. 와, 나 몸통을 잡아야 되겠는데. 머리가 안 잡히는데요. 그렇지. 딱 몸 잡아갖고 땡가야 된다. 그렇다. 야, 이거 안 잡혀서 힘드네. 뭐냐, 이거? 그건 보스인가? 이렇게 잡았어. 왔다, 왔다, 왔다. 하나 끌고 가자. 랜덤, 랜덤. 그렇다! 한 방에 넣어버립니다. 자, 막판. 하병간 심정환. 자, 이거 마지막 판이거든요. 마지막 판 뽑아주면 깔끔한데. 자, 마지막 판. 자, 아, 저거는 1,000원짜리 해야 된다.
자, 라스트 한 마리 남았습니다. 자, 파병 마시마로 좀 약간 무거워가지고 이거 튕기는 게 안 돼서 좀 힘드네요. 자, 좋다. 잘 잡았다. 자, 통 안으로 넣자. 그렇죠, 깔끔하네요. 싹쓸이 만들어냅니다. 통쓰리를 또 하네요, 소희짱이. 따봉. 자, 통쓰리. 어우, 이거 문이 안 열려. 큰일 났다, 야. 아우, 씨. 야, 너무 많이 뽑았다. 이거 큰일 났는데. 아, 문이 안 열리는데요. 자, 한 마리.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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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
한 통이 없는데?
네 마리 안 남았네.
근데 왜 들어왔어?
2, 4, 6, 7.
오늘 10,000원 남았네. 아니, 10,000원 아니야.
피카츄,
끌어와야 돼.
라이언,
아, 끌어와야 돼, 끌어와야 돼.
크로커다일.
아가씨 바퀴를 뽑아야 돼. 아가씨 안 돼.
갇혔다.
아.